어서 오세요. 초코의 틀린 그림 찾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총 5문제 서로 다른 그림 3곳을 90초 동안 찾아보세요. 매일 한번 두뇌를 깨우는 시간 시작할게요. 스테이지 1. 세 곳의 차이점을 발견해보세요. 하얀색 강아지가 빨간 옷을 입고 있어 사랑스럽네요. 힘내세요. 이제 시작이에요. 계속 찾아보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 확인할까요? 다른 세 곳을 확인할게요. 스테이지 2. 세 곳의 차이점을 발견해보세요. 시원해 보이는 블루색의 아이스티입니다. 모두 찾을 수 있으니 계속 집중하세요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 확인할까요? 다른 세 곳을 확인할게요. 스테이지 3. 세 곳의 차이점을 발견해보세요. 나무 조각들입니다. 이번 스테이지는 조금 쉽습니다. 끝까지 할 수 있어요. 집중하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 확인할까요? 다른 세 곳을 확인할게요. 스테이지 4. 세 곳의 차이점을 발견해보세요. 분위기 좋은 주방의 모습입니다. 눈을 크게 뜨고 세 곳을 집중해서 계속 찾아보세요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 확인할까요? 다른 세 곳을 확인할게요. 스테이지 5. 세 곳의 차이점을 발견해보세요. 하얀 눈으로 뒤덮인 곳에서 너무 신나게 타고 있네요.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끝까지 해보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 확인할까요? 다른 세 곳을 확인할게요. 정확한 관찰과 집중은 두뇌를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 또 오세요.